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10일 월요일 오전 여러분의 투자 길잡이 이선야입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 글로벌 시장은 셧다운 해결 기대감과 AI 버블 논란 사이에서 혼조세를 보이고 있고요. 우리 한국 증시는 정책적 기대감 속에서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주 시장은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 흐름입니다. 주요 지수들이 반등하며 50일 이동평균선을 회복했지만 21선과 51선 사이에 애매한 구간에 놓여 있어 투자자 불안감이 완전히 해소되진 않았습니다. 이번 주 50일 이동평균선 지지력 테스트가 아주 중요하다고 해요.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합의 임박 소식은 시장에 긍정적이지만 AI 버블론과 함께 중국이 엔비디아, AMD, 인텔 칩을 국영 데이터 센터에서 금지했다는 소식에 AI 섹터 경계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융, 에너지, 제약업종이 강세였고 기술주는 혼조세, AI 관련주는 9, 10월 상승분을 되돌렸습니다. 엔비디아는 180불 저항선 돌파 여부가 중요하며 돌파 못하면 추가 하락 가능성도 있어요. 반면 아마존은 신고가를 돌파하며 300불 이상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평가입니다. 현재 미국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의 2,000달러 경기부양수표 지급 주장도 인플레이션 재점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한국 증시 상황입니다. 코스피는 지난주 큰 조정을 겪었지만 21선에서 지지맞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부터 이틀 내에 확실한 반등이 없다면 다시 저점이 위협받을 수 있어요. 코스닥도 21선 바로 밑에 위치하며 돌파 시도와 850선 하락 가능성 사이 기로에 있습니다. 지난주 외국인 투자자들은 역대 최대 규모인 7조 7천억 원을 순매도하며 시장에 큰 부담을 주었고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서 대규모 매도가 나왔죠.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11월 들어 매수 우위를 보이며 시장 방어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소식도 있는데요. 정부의 배당소득 분리과세 추진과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30조 원 추가 매수 가능성은 우리 증시의 강력한 정책적 수급 호재가 될 것입니다. 반도체 섹터는 DDR5, 낸드 가격 상승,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로 업사이클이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LS그룹 미국 계열사의 코스피 상장 논란에 대해 미국에서 안 받아주니 한국에 상장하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적 시각이 제기되는 점은 우리 시장의 구조적 개선에 대한 고민을 다시 한번 던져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주 수요일인 11월 13일은 대학 수학능력시험으로 주식시장 개장 시간이 늦춰지고 옵션 만기일과 한국은행 금리 결정까지 예정되어 있어 시장의 변동성 확대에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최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반등하며 시장의 우려를 덜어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과 솔라나 같은 알트코인들이 강력한 반등 모멘텀을 보여주며 유동성이 회복되는 risk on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더리움이 ascending 삼각수렴 형태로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고 하락하더라도 강한 매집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도 crypto 자산을 모아가는 구간이 향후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이러한 시장 흐름 속에서 저희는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가야 할까요? 미국 시장에서는 아마존처럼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에 주목하고 AI 관련주는 중국 규제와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시점까지 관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배당 정책 수혜가 기대되는 금융주, 배당주, 지주사와 반도체 섹터에 중장기적으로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주요 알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도 잊지 마세요. 미국 S&P 500 지수가 핵심 지지선인 6600선을 이탈하면 하방 전략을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하며 항상 적정 현금 비중을 유지해 시장 변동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장은 항상 변화하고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꾸준히 공부하고 현명하게 대응한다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성공적인 투자를 해나갈 수 있을 거예요. 이 내용은 AI가 작성한 것이며 투자 추천은 아니라 참고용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매일 아침 저와 함께 시장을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